안녕하세요. 이번 주 월요일에 그러니까 이십삼 차 시그니처가 새로 나왔죠? 예, 예, 뭐 많이 나왔어요. 뭐 송진우도 나오고 뭐 곽빈에 김시진에 뭐 핫한 걸로는 플러코도 나왔고 어, 하나는 이용규 나왔, 일육 이용규 나왔고 뭐 많이 나왔거든요. 그래가지고 여기 케이티도 줬어요. 뭐, 어, 뭘 줄까 해가지고 봤는데 주더라. 이고영표랑 뭐, 뭐 줬는데 그래서 그게 뭐 어떤지 쓸만한지 설명을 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재밌게 보면은 네, 알지? 좋아요랑 구독 좀. 그럼 들어가자이? 일단은 간단하게 말하면 이 고영표, 십오 김재윤, 이 박병호 이렇게 세 개부터 나왔거든요. 일단은 빠른 거부터. 일단 이 박병호 골글 탈 때긴 한데 안 써요. 왜냐면은 그냥 간단하게 말하면은 그냥 핫콜드가 너무 에바고 이때 풀스윙만 네 칸이라 완전 공갈포라 생각하면 됨. 뭐 스탯도 파워가 칠십칠에 발사하기 십칠 도라 홈런 타자 아닌가 볼 수도 있긴 한데 문제는 정확성과 그에 비해 너무 떨어져가지고 솔직히 말하면 그냥 이거 쓸 바엔 전이면 박병호나 아니면은 뭐 가을사나이 베-, 베스트 포지션 강백호 그런 거 쓰는 게 훨씬 나을 거예요. 아니면 차라리 이거 쓸 바에 이 시그 일루를 쓰고 싶으면 차라리 그냥 시그 백호를 쓰세요. 뭐 이공이든 이일이든 차라리 그게 나을 듯. 그래서 일단 이건 안 쓴다. 그 다음이 십오 김재윤인데 일단은 병구 백이십칠에 장혁이 세 칸에 구종이 포심 슬라이더 커브 이렇게 나거든요. 이거는 안 씁니다. 네. 일단은 뭐 원래 김재윤 구종이 시그상, 항상 시그상에서는 이제 포심 슬라이더에 스플릿 정도만 추가줬었는데 그나마 커브를 이번에 추가주긴 했거든요. 그렇지만 이제 장혁 세 칸에 변구가 백이십칠이라 솔직히 이제 시그 불펜을 쓰기에는 좀 부적격하다. 원래 이제 케이티가 시그 불펜에 쓰면은 이제 조무근 십오 조무근하고 이십이 김민수 두 개밖에 안 쓰니까 차라리 그 두 개를 쓰는 게 낫지. 이거는 실사용으로 들고 갈 정도는 아니다. 만약에 이걸 쓴다? 그러면 이제 시그, 시그니처 시너지 맞춰야 되는 용도로 이제, 이제 이일 조현우 막 그런 거 썼거든요. 아니, 심재민이나 뭐 전유수나. 근데 그런 거 이제 말고 이제 김재윤을 넣는 걸로 할 수 있다. 그리고 이제 마무리 이제 뭐 여름 사나이 박영현 막 그런 거 넣는 걸로. 그렇게 쓰는 거 아니면 웬만하면 쓸 일 없다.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그래서 이 김재윤은 그냥 각성용, 한돌용 그렇게 정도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십오 김재윤도 별로고 못 쓰고, 그 다음에 제 화쟁기 이십이 고영표인데 이거는 할 얘기가 좀 있어요. 그 일단은 이 고영표랑 비슷해요. 이십일 고영표가 변구가 백삼십칠인데 살짝 일 정, 일밖에 안 났거든요. 뭐 감재료가 똑같고. 이제 문제는 구종인데 일단은 사구종이죠. 이십일 고영표는 오구종이었는데 간단히 말하면 여기 그 포심이 없어요. 포심이. 포심 대신 투심만 던지는 걸로 해줬는데 이거는 일단은 말하자면은 좀 길게 봤을 때 이제 오, 세트덱 포인트 이제 막판에 가서는 이제 투수도 연도를 받을 수 있잖아요. 그거를 보겠다 하면은 보통 이제 케이티는 이십이 년도를 많이 해요. 왜냐? kt 이십이 년도 시그 투수가 이제 선발 엄상백, 그리고 이제 불펜에 이 이십이 그 시-, 시그 김민수가 있거든요. 사기. 거기다가 이제 골글에서 안우진 같은 것만 섞어서 이십이 년도로 묶기 딱 맛있게 돼 있어가지고 그런 거 계산해 보면은 이 이십일 고영표 대신 이십이 고영표도 같이 껴들어서 들어갈 만하다, 그렇게 생각하고 쓸 수 있어요. 그래가지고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십일보다는 살짝 이제 하자가 좀 있긴 하지만 그래도 이제 이십이 년도 연도로 묶일 수 있다는 점을 플러스로 작용해서 그래서 이제 이십일 대신에 종결급으로 들어갈 만하다. 시그 영표 중에서는 뭐 변구 살짝 낮고 포심이 이 구종에 포심이 없어가지고 이십일 영표보다는 완급 조절이 살짝 아쉬운 거는 감안해야겠지만은 그래도 이제 이십일 영표보다 이제 나름 대체할 만하다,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길게 봤을 때는. 그런데 사실 못 써요. 왜냐면은 고영표 쪽에서는 그 우완에이스가 있거든요. 그 백, 변구 백육십일짜리 임팩트. 그래가지고 웬만하면 그냥 이것보다는 그냥 임팩트 고영표 쓰는 게 낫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만약에 여러분들의 베스트 포지션이나 우완에이스 고영표를 못 먹었어. 그러면은 이제 이 시그 고영표를 쓸 거잖아요. 뭐 불펜으로 쓸 거 아니면은. 그러면 이제 그쯤 되면은 이제 이십일보다는 이십이 고영표를 좀 고려해볼 만하다. 그 정도밖에 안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이 고영표도 그 전용 임팩 고영표를 못 먹었으면은 어, 나름 고려해볼 만한 선택지로 나왔다. 대충 그렇게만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종결급은 아니에요. 자, 그래서 대충 이렇게 세 개 다 설명을 들었는데 일단 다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이 박병호 못 쓴다. 그냥 얘는 각성도 안 되고 한돌도 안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키움덱은 써먹을 수 있겠다. 그 시-, 키움도 가끔 이제 시그 박병호 쓰는 데도 있어가지고 보니까 그런 쪽에서는 뭐 각성이나 한돌용으로 쓸 수 있고, 십오 김재윤도 이제 완전 각성이나 한돌용. 왜냐하면은 김재윤은 이제 보통 마무리에 시그 마무리나 임팩 마무리를 쓰니까 이제 시그 시너, 시그니처 시너지용으로 마, 시그 마무리를 쓴다면은 각성이나 한돌용으로 쓸만한 정도고, 이 이고영표는 이제 시그종에서는 이제 이일보다 나름 일장일단이 있는 카드로 나왔는데 그래도 임팩에는 못 미치니까 이거를 무조건 완전 목숨을 걸고 먹어야 될 정도? 종결급? 그 정도는 아니다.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그래서 대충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네요. 예. 그래서 이제 총평을 해드리자면 박병호 빼고는 나머지는 그냥 대충 각성용이나 아니면은 나름 준종결 그 정도로만 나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아, 좀 적당히 섞어서 나왔다? 쓰레기 하나? 그리고 이제 종결 각성 하나? 이제 준종결 각성 하나? 이렇게 그냥 적당히 버무려서 줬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. 자, 그럼 대충 이렇게 세 개 살펴봤고 저는 이제 다음 영상에 이제 키움 덱 소개를 찾아뵙겠습니다. 좀 나중에. 예. 그럼 바이!